안녕하세요. 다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제 유튜브 구독자가 10,000명을 돌파했는데 진짜 제가 만드는 영상이 보기에는 굉장히 허접하지만 그래도 내용은 나쁘지 않다고 저는 자부를 하는데 제 구독자님들이 그걸 아시고 오로지 제 내용만 보시고 구독해 주신 걸 저도 아니까 더 신기하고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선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며칠 동안 댓글을 읽고 또 읽고 하다가 아직 선정을 못했는데 조만간 결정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당첨이 안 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읽으면서 제가 깜짝 놀란 게 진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셨더라고요. 사실 제가 말한 종목이 다 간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몇십 프로, 100% 이상 그렇게 수익이 나올 때까지 이제 안 팔고 존버하신 분들이 진짜 잘하신 거예요. 사실 똑같이 보고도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혹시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밴드 관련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전에 올렸던 코나아이가 부산광역시 지역화폐인 동백전의 운영 대행사로 선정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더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이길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예상을 하긴 했지만 만약에 지더라도 그때 25,000원, 27,000원 이하였는데 그때 가격에서는 최소로 50%는 오르겠다 싶었고 더 많이 가면 한 2배 정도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올린 건데 생각보다 빨리 주가도 오르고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i첨단소재도 급등은 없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오르고 있죠. 이거는 장투로 보고 있어요. pi첨단소재가 이제 내년에 증설을 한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러면 2022년 증설하면 2023년은 돼야지 그 증설 효과가 나타날 거고, 사모펀드가 최대한 비싸게 이거를 팔려고 할 거기 때문에 매각을 언제 할 건지 그런 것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제가 종목을 어떻게 고르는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저는 일단 경력이 10년 넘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보다는 좀 종목을 더 깊게 더 많이 아는 것 뿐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걸 합니다. 저는 다들 아시는 그런 방법, 종이신문 꼼꼼히 보고 새로운 기업이나 궁금한 기업이 생기면 찾아보고 공시도 보고 리포트도 찾아보고 읽어보고 그게 다예요. 진짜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 가장 기본적인 거고 꼭 해야 되는 건데 의외로 이런 걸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하루 이틀 본다고 이게 바로바로 좋은 종목이 보이거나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하시는데 인터넷에 뜨는 뉴스만 보는 거랑 매일 꼼꼼하게 경제신문을 10년 동안 보는 거랑 이걸 한번 10년 동안 해보세요. 정말 달라집니다. 물론 10년까지 걸리지도 않아요. 한 1년만 해봐도 보는 눈이 좀 달라지는 거를 여러분께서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기가 보는 종목을 꾸준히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PI 실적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다 컨센보다 높게 나왔어요. 이런 거를 다 이제 체크를 다 하셔야 돼요. 매 분기마다 컨센에 맞게 실적이 잘 나오는지, 또 어떤 주식은 컨센보다 형편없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주식은 컨센에 부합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주식은 예상보다 아주 높게 나와서 어닝 서프라이즈로 주가가 확 오르기도 하잖아요. 이거를 매 분기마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를 운영하는 거는 대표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님을 직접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인터뷰를 보면은 조금 감을 그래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인터뷰를 보면 항상 포부만 엄청 가득한 대표가 있는가 하면 말대로 실제로 다 그걸 하나씩 이뤄내는 그런 대표가 있거든요. 대표적인 CEO가 저는 엠씨넥스 민동욱 대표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분 인터뷰 기사를 한번 옛날 것부터 쭉 찾아보시면 그분이 내년에는 뭘 어떻게 하겠다 한 게 실제로 정말로 이루어지는 거를 여러분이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매출 1조를 내년에 달성하겠다 하면 그걸 이뤄내셨고, 또 앞으로 자율주행 차량용 카메라 쪽으로 수요가 많아질 거고 파이가 커질 거다. 그래서 이쪽으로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 이런 인터뷰를 하시고 실제로 그게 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관심을 꾸준히 가지시고 항상 팔로우하면서 체크를 꼭 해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기본이고 여러분들께서 잘 안 하시지만 꼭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러분이 어떻게 종목을 고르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이 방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밴드에 대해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거의 다 밴드 들어오시고 싶어 하시는데 실망하시겠지만 사실 제가 밴드에서 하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네, 밴드 회원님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밴드에서 종목을 막 얘기하거나 공부 방법을 어떻게 알려주거나 뭘 돈을 받고 유료로 주식 종목을 추천하거나 리딩을 하는 게 그런 게 전혀 없고요. 절대 아니고, 최근에 그 슈퍼개미 유튜브들도 시세 조작으로 조사 들어가는 그런 뉴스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종목 얘기하는 게 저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특히 제 보유 종목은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밴드 두 개 다 지금 위임을 다 한 상태라서 제가 관리하는 게 아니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따로 계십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그런 거는 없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제가 속해는 있지만 제가 크게 하는 일이 없다, 제가 리딩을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분명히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없어도 충분히 잘 운영이 될 만한 밴드고요. 회원님들께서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자발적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유튜브나 주식 강의 이런 거 들은 후에 그걸 요약해서 올린다거나 좋은 책을 추천한다거나 관심 있는 신문 뉴스나 공시 같은 거 뜨면 그런 거를 바로바로 올리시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기 때문에 들어오시면은 좋을 거예요. 공부가 되실 거고 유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냥 남들이 올린 정보만 읽고 댓글도 안 달거나 본인은 아무 노력도 안 하면서 뭘 얻어갈 생각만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엔 여러분이 주식을 계속 하실 거면 여러분 스스로가 종목을 발굴하고 공부하고 여러분이 매매하고 수익을 내는 것도 다 여러분이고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자꾸 기대려고만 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정말 공부해서 나도 나누고 또 다른 사람들이 공부한 것도 얻고 하겠다 이러시는 분들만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관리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많이 받기도 그렇고 또 무작정 많이 받아봤자 활동이 없으면 관리자분께서 강퇴를 시키시기 때문에 신중하게 메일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밴드당 30명씩만 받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좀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어요. 그래서 회원이 많아지면 또 잡음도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심사숙고해서 30명씩만 더 받을 거고요. 신청 방법은 제 메일로 첫 번째 간단한 자기소개를 해주시고, 두 번째는 제 영상 댓글 최소 20개 이상 쓰신 분들에 한해서 신청을 받을 거고요. 꼭 사진으로 첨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파일로 보내시면은 하나씩 다 열어보기가 어려워서 못 봅니다. 최소한 20개 이상. 그리고 밴드에서 나는 어떻게 어떻게 열심히 활동을 하겠다. 매일 시황을 올리겠다라던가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올리시는 분도 있고 그렇거든요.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런 다짐을 적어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 교육 공무원이시면 따로 밴드가 있으니까 서류를 꼭 첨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 공무원이라고 꼭 써주시고요. 서류는 그 공무원 연금공단에 들어가시면은 직급이랑 이런 거 나오잖아요. 공무원 연금. 그 화면을 캡처해서 중요한 부분은 가려도 됩니다. 그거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번 한 주도 아주 즐거운 그리고 보람찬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